안녕. 오늘은 달의 관측 시간 찾기를 볼 건데 문제집에서 교과서에 나오지 않으니까 별 필요 없다는데 나중에 나오니까 여기에 넣어놨겠죠, 얘네들이. 그럼 일단은 지구의 자전과 시각 변화를 한번 볼게요. 사람의 머리가 태양을 향해 일직선상이 되어 있을 때가 정오고 반대편에 있을 때는 자정. 지구는 1시간당 15도씩 서에서 동으로 회전함으로 여기가 정오일 때 오후 3시가 되려면은 45도를 간 거겠죠. 또 여기서 45도를 가면은 6시가 되고, 그러면서 오후 3시, 6시, 9시, 12시, 3시, 6시, 9시가 돼요. 여기는 일몰, 일출. 이렇게 됐을 때 달의 공전과 위상 변화를 한번 봅시다. 태양이 이쪽에 있을 때 태양 쪽에 있는 달이 정오의 달인데 이때는 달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다음에 반대 방향에 있을 때는 자정에 보름달이 보인대요. 그다음에 여기는 하얀달, 여기는 상현달. 그 다음에 9시가 되면은 이렇게 되고 반대편에 금음달, 그 다음에 여기서 6시가 흐르면은 초승달, 이렇게 됩니다. 이제 달이 시간에 따라 변하는 게 아니라 하루마다 이렇게 모습이 변하잖아요. 오늘 달이 상현달이래요. 오늘 달이 상현달이라고 뉴스에서 나왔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상현달을 제일 잘 볼 수 있는 시간이 언제일까? 상현달이 제일 남쪽에 맨 위에 떴을 때가 언제일까? 이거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이 연필을 이용해서 찾을 수 있어요. 일단 이 그림에 있을 때 상현달 쪽으로 이렇게 연필을 해요. 그러면은 가운데로 쭉 올려보면은 일몰 저녁 6시래요. 이때 상현달이 남중하는 시간이구나. 그러면은 상현달은 언제 질까요? 언제까지 볼 수 있죠? 지기 전까지. 질 때는 자정 밤 12시 이렇게 뾰족한 부분으로 가면 되고, 또 뜨는 거는 그럼 언제 떠요? 하면은 그 반대편으로 가면은 정오가 되겠죠. 연필심이 없을 때는, 연필이 없을 때는 없을 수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상현달이 남중 시간이 일몰 저녁 6시잖아요. 여기서 플러스 6을 하면은 밤 12시가 되겠죠. 이때가 지는 시간이고 마이너스 6시간을 하면은 낮 12시 정오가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달이 뜨는 시간, 달의 남중 시간, 달이 지는 시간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안녕.